엘에이를 출발한 어, 여행이 이제 마지막 모든 것을 다 보고 현재 있는 위치는 신시내티 오하이오에 있습니다. 오하이오 주에 있는 신시내티가 마지막 우리가 여행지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엘에이까지 돌아가는 일정입니다. 지금 밖에는 어, 눈이 오다가 이제 눈, 진눈깨비처럼 아직 눈이 보이네요. 눈이 지금 흩날리고 있는데 여기서 엘에이까지 가는데 아마 시간이 날씨가 이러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어디에 지금 어, 우리가 stop할지는 기후에 따라서 조건에 따라서 어, 가면서 지금 결정하려고 합니다. Everybody say hallelujah.
Hallelujah.
Hallelujah. Glory, glory, hallelujah. Glory, glory, hallelujah.
아시.
커피, 커피.
자, 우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들고 있어요.
운전 바꿨어요.
Mate, mate,
엘리세오 목사님이 운전하고 있고,
This is mate.
mate,
Mate.
아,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마테를 늘 마세요.
Mate. All time.
마테.
This is coffee.
저는 늘 커피를 마시고 아르헨티나 사람은 마테를 마셔요.
마세요. 마세요.
오케이.
마세요.
마셔요.
마셔요.
마셔요 means drink.
마셔요. 마세요.
수잔 and 그레이스 singing.
알아요.
노래 불러 노래. 에, 그레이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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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mate, no coffee, no, no, no. No drink, no eat, no, no.
No.
예, 이렇게 우리가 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운전하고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지금 마시는 게 마테예요. 마테.
mate.
mate.
마테를 우리나라로 말하면 인삼차 같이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마테를 아예 하루, 하루 종일 달고 살아요. 저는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고 아주 대조적입니다.
마셔.
Mate, mate good. Good for body. Good for health.
Ahí viendo, ¿no, Eli?
Sí. Además, hay muchos camiones que están generando mucho.
마테가 자꾸 마시면 건강해지고 머리가 맑아진대요. 그래서 커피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네.
Okay, all bueno? You happy? Muy bien?
Muy bien.
Muy bien? Okay, muy bien.
Muy bien.
다 좋답니다. Alright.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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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Welcome to Missouri. Use the right two lanes to take exit forty B west, then use any lane to take the I forty-four west ramp.
아니, 기다려. 예.
Use any lane to take the I forty-four west ramp.
Welcome center 겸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습니다. 여기가 welcome center인데 밤이라서 사람들이 없네요. 하도 운전을 오래 하니까 어디 welcome center인지도 모르겠어요. 한번 가서 확인해 봐야겠어요. 여기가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예, 미조리 welcome center입니다. 미조리주 welcome center 보이시죠? 미조리 루트 육십육의 welcome center입니다. 현재 저녁 여섯 시입니다. 저녁 여섯 시인데 아, 문이 닫혀 있습니다. 자, 여기 자, welcome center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여기 화장실은 잘 되어 있어요. 루트 육십육의 welcome center인데 여자 화장실이 있고 여기 여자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음료수 마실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 화장실이 있고 아직까지 공중전화가 있습니다. 여기에 공중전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 겸해서 어, 휴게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루트 육십육 휴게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 스프링필드, 어, 미주리에서 이제 자기로 했거든요. 그쪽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미조리 스프링필드를 출발해서 이 고속도로를 타고 이렇게 이제 오클라호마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클라호마 사인이 보이네요. 오클라호마로 도착해서 지금 이제 welcome center에서 잠깐 내려서 쉬고 가고 있습니다. 한번 오클라호마 welcome center를 한번 가서 볼게요. 어, 이렇게 따라 들어가서 시골이라서 그런지 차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우리 차가 여기 있고 우리 일행들, 자, 우리 일행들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아침에 다 건강해요? 자, 수잔, 엘리세요. 그리고 아, 그레이스 다 건강하죠? 자, 우리 차량이 있고 저는 들어가서 welcome center를 한번 보고 올게요. 자, welcome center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오클라호마입니다. 자, 여기 오클라호마 welcome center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information이 있고요. 이렇게 책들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오, 오클라호마. 오클라호마 City. I'm very interested in Oklahoma City. <laughs> Route sixty-six, right?
Oh, oh, are you wanting to drive?
Uh, yeah, I drive, yeah. From Los Angeles to all the way to the Cincinnati, Ohio, and go back to Los Angeles.
Oh my gosh.
<laughs> Long drive. Long drive.
Do you want these?
Uh, what is this?
It's Route sixty-six.
Okay, yeah, good. Yeah, it's a very nice information for the Route sixty-six, right?
Uh-huh.
Okay, thank you. twenty twenty-four, twenty twenty-five. Trip guide. Okay, it's good for me.
Mm-hmm. Now that's for Oklahoma.
Okay, you. 어, 뭐 여기 역시 화장실 여기 잘 돼 있어요. 여자 화장실 있고 남자 화장실 있고, 그리고 오클라호마 여기 에, 버팔로가 있네요. 예, 버팔로라고도 하고 또 여기 바이슨이라고도 해요. 같은 겁니다. Bison Loop이라고 있는데 버팔로나 바이슨, 바이슨이나 뭐 같은 종류라고 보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welcome center가 다 잘 돼 있고 사람들이 친절해요. 기념품들도 살 수 있도록 돼 있네요. 한번 미국 여행하면서 이런 데를 들려서 한번 이야기하고 정보를 얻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둘러볼게요. 자, 이게 전부 다 free입니다. Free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Is the coffee free or yes, free? Oh, good. 이 커피도 공짜네요. 물도 공짜고 아주 좋습니다. 가다가 혹시 커피 고프신 분 들어와서 커피 공짜로 그거 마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다 공짜예요. 책들도. 어, 티셔츠 같은 건 물론 돈 받겠죠. 예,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공짜니까 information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어볼게요. 공짜인지 파-, 파는 건지. Is this free or the pay? Is it free also? Oh, it's very good. Oh, very nice. 이것도 공짜랍니다. 예. Passport, 오클라호마 passport 공짜고, 이 공짜가 너무 많네요. 예. 기념품들, postcard 이십오 센트네요. 쿼터 하나 좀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특산품 또 파네. 이거는 가격이 있습니다. 사 불 뭐 얼마, 구 불 얼마 이렇게 가격들이 있네요. 이런 가격들이 있고, 예, 오클라호마의 특산품들인 것 같아요. 티셔츠도 있고 이렇게 있고요. 오클라호마 티셔츠 가격 한번 볼까요? 어, 이건 삼십구 불 구십오 전이네요. 예. 오클라호마 그렇게 싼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기념품들이 있고요. 이것도 오클라호마, 이건 이십사 불 어, 구십구 전입니다. 티셔츠가 있고요. Route 육십육에 대한 또 티셔츠도 있네요. 이것도 가격이 이십일 불 어, 구십오 전. 예. 유명한 야구 선수가 있었던가 봐요. Thank you so much. What?
The buffalo on the wall.
오, 버팔로. 오케이. 버팔로를 보라 그러네요. 버팔로, 오, 버팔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버팔로가 아주 좋네요. 아주 잘생긴 버팔로. 자, 버팔로까지 소개해서 봤고요. 자, 이, 이, 이 직원들이 준 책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Okay, I take this uh, the uh, book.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safe trip.
All right. Okay, same to you. Okay, have a good one. Okay, bye bye. Merry Christmas. <laughs> All right. 야, 우리 중간에 오다가 우리 어, gas station에서 가스 기름을 넣고 그 다음에 차를 좀 쉬면서 차도 좀 닦고 뭐 점심을 좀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지껏 출발해서 한 열흘 이상이죠? 다니면서 뭐 한식을 한 번도 못 먹어, 아, 하, 하루 먹어봤네요. 제가 초대받아가서 하루 먹어봤네요. 어, 제가 아는 지인분 초대를 받아서 어디야 저기 에, 내슈빌에서 어, 지인 초대받아서 하루를 먹어보고, 아, 그리고 나서 뭐 한식을 한 번도 못 먹어봤으니까 우리 집사람이 라면을 먹자 그러네요. 그리고 또 아르헨티나에서 온 부부들도 라면 맛을 알아요. 좋다고 라면을 먹자 그래서 오케이 그러자고. 멀리 갈 필요도 없고 공원 갈 필요도 없고 찾아갈 필요 없이 그냥 이 근처 어, 주차장이 워낙 크니까 이게 에, 가스 스테이션이 여기서 뒤에 넉넉하게 자리를 잡고 어, 바나 꺼내서 지금 라면을 끓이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라면 보여드릴까요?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어, 삼양라면입니다. 신라면도 좋지만서도 저는 오리지널 삼양, 삼양라면을 지금까지 좋아합니다. 이 삼양라면 보이죠? 삼양라면에다가 바나에다가 끓이고, 어, 차는 지금 굉장히 지저분해요. 뭐 일일이 정리하고 다닐 수도 없고 그냥 차 좀 지저분한 이 상태에서 보시고, 이렇게 뒤에 차 뒤에 식탁처럼 이렇게 만드는 거라서 여기서 쿡도 할 수 있고 식탁으로도 쓸 수 있고, 아니, 다용도로 그냥 만든 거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위에는 solar panel을 달았어요. Solar panel 네 개를 달아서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전기를 좀 공급받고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 아, 잠깐 이런 분위기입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우리가 다니면서 어, 여행을 하고 있는데, 뭐 사실 우리끼리 다녔다 그러면 좀 더 많은 여행을 할 수 있겠지만서도 지금 여행 자체가 아르헨티나에서 오신 목사님 부부를 모시고 제가 미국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목사님 부부이다 보니까 주로 이제 그쪽 계통을 더 좋아해요. 그래서 교회도 방문하고 또 현지인 목사님도 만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정말 가고 싶었던 여행지, 그러니까 루트 육십육에 대한 여행지라든지 아니면 음악 도시, 그거에 대한 거는 많이 생략하게 되네요. 그래서 요번에 한, 어, 전체 일정이 보자. 엘에이에서 출발해서 한 이 주 정도 되네요. 이 주 정도를 다니는데, 사실은 이런 여행을 하려면 제가 보기에 제 정상적인 여행 스타일로 하려고 그러면, 아, 보자. 엘에이에서 뉴올리언스 와서 뉴올리언스에서 어디야, 멤피스 들렸다가, 그리고 또 어디죠 저기 내슈빌 들렸다가 시카고 들렸다가 시카고에서 다시 시작해서 루트 육십육을 타고 쭉 다니다 보면 적어도 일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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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적어도 삼 주 정도는 해야만 내가 하고 싶은 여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삼 주 정도를 해야 될 여행을 이 주? 아니죠. 삼 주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삼 주가 아니고 한 적어도 한 달 정도는 해야 돼요. 이 여행을. 한 달 정도를 해야만 어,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그걸 못 보고 그냥 이 주에 걸쳐서 반으로 뚝 잘라 가지고 하다 보니까 하여간 많이 생략하게 되고, 하여간 이번 기회에 저도 어, 못 본 것도 그래도 몇 개를 보게 되니까 또 지식도 얻게 되고 다음 여행을 위해서 여러 가지 쓸모 있는 그런 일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여행을 통해서 또 축적을 했다가 경험과 지식을 축적을 했다가 다음 여행을 할 때 여러분들을 모시고 다니든지 아니면 저 혼자 여행을 하더라도 많은 정보와 좋은 자료들을 이렇게 제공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물이 끓고 있습니까? 아직 안 끓어요?
아직 안 끓어요.
아직 안 끓으니까 천천히 먹고 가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우리 차를 닦고 있는 그레이스 사모님입니다. 차를 닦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엘리시아 목사님도 차를 닦고 있습니다.
Fine.
Okay, you clean the window. Good.
Leave the window. Look at this. Look at this.
Yeah.
Look at this. Fine.
오케이.
Fine.
야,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When they be
반들반들하게 닦았어요.
Fine.
Yeah, you good girl.
Ahí.
<laughs> Grace, you good girl.
Ahí. Yes.
Alicia, you good boy. <laughs> You good boy. Oh, good.
Ahí.
<laughs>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Ahí.
반들반들하고.
No more.
자, 이거 하는 라면을 끓는 동안에, 라면을 끓이는 동안에 지금 차를 닦고, 어, 지금 이를 준비를 하네요.
No more. No more. Ooh.
좋죠, 아주. 이런 분위기 국제적인 만남입니다. <laughs>
Buenas tardes.
지금 우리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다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화장실 많이 가야 되잖아요.
Are very, very hard in the people.
화장실 가니까 사람들 많다면서, 오케이, baño, baño.
Very, very hard. Yes, in the bathroom.
<laughs> 어, 에, 우리 화장실 갔을 때마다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힘들었다는 그런 이야기 하네요.
Many ho many vans, many vans. He say, he say, whoa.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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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ctory, victory.
Ok, victory. <laughs>
Muy, muy, muy bueno. Grace, you okay?
You okay?
You stomach okay? You stomach okay?
Yes, yes.
<laughs> 자, <laughs> 어, 다 오늘은 다 아주 장 상태가 좋다고 그럽니다.
Yes, no problem. No more problem. Te están llamando, Kenny.
케니, 케니, 와, 케니 here.
¿A dónde va?
케니 here.
저쪽에
오케이, 우리 마누라가 하나하나 다 시킵니다. 이거 아이스박스 저걸로 갖다 놓으라 그러고, 자, 일로 갖다 놓고 아이스박스를 우리가 상으로 쓸 겁니다. Aquí,
Ah, ok.
Mesa, mesa, table, mesa, table, mesa, mesa, mesa.
Mesa. Dame.
드디어 라면에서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 드디어 라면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자, 라면을 이렇게 뜨고요. 그 다음에 우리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아까 아이스박스 움직여서 테이블 만든 거.
¿Ya?
예.
¿Ya?
자, 의자, 야외용 의자 앉고.
¿Cómo lo ves?
자, 그레이스, 그레이스, aquí, chair.
Ay, is good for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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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sitting here.
No, no.
No, no.
And uh, I ask is he.
Yeah, that's mesa, table.
Table. Oh, okay.
Mesa table. Okay?
Very good.
Kenny y Susan.
Susan, Kenny over there.
Over there.
Over there.
No chair?
No, over there. The table.
No more?
Yeah.
No more chair?
Uh, the uh, uh, small one, but it's a very, no, we don't use that.
And then inside. Ah, okay.
Yeah.
Ah, okay.
Okay?
No problem.
Okay.
Yes.
Thank you.
Right?
Muy bueno.
Okay.
Yeah, table and two chair.
Chair here.
And ramen, soup coming here. Okay, Oklahoma.
Oklahoma.
You like it? <laughs>
Ay, ay, ay,
Oklahoma.
We love here.
Oklahoma.
We love here.
Aleluya.
<laughs> Susan right there.
Tulsa.
Tulsa. Tul, Tulsa. Aquí, Tulsa.
자, 라면 가져갑니다.
Ah, excuse me.
Aleluya.
라면 가져갑니다.
And the uh,
너무너무 좋아요. Caliente, caliente,
Caliente.
En, en eso, en ese
calor, calor, mucho calor. 자, 이 라면입니다.
Cosita ahí.
Ziploc había.
라면, 라면.
Allá, allá.
아, 지금 이제 라면은 다 끓는데 젓가락, 숟가락을 찾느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I don't know. You can check this.
자, 젓가락, 숟가락 찾느라고.
Oh, oh my God. I I just took it out.
No, I need. No, no.
No, I know. I brought here. I brought here.
Here.
That's it? Yeah, yeah, go ahead, go ahead.
예, 젓가락 찾았어요, 드디어. 그러니까 평소에 항상 놔뒀던 자리에 놔둬야 돼요. 여기 여기 놔두면 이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Ah, estaban los de plástico.
자,
And 아, 목사님 김치?
김치?
Eh, mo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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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moment.
김치? You like 김치 or no?
Sí, sí.
김치, 야, 김치 좋아합니다.
Sí, very good, Kitty.
김치.
Señor, gracias te damos por estos alimentos, los bendecimos.
Sí, señor, en el nombre de Jesús.
En el nombre de Jesús. Amén.
아멘. 항상 우리 기도하고 식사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김치 갖다 주세요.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 Bueno.
Good.
Muy bueno.
<laughs> You love it. Muy bueno.
Yes, muy bueno.
Muy bueno.
Muy bueno. Muy very, very, very good.
Muy bueno. Very, very. 자, 너무 맛있다 그러네요. 삼양라면. 예. 우리가 좋아하는 삼양라면. 결코 신라면을 우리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매워서. 삼양라면 그래도 몇 개가 조금 덜해요.
She cooking very good.
어.
She cook very
<laughs> 김치.
Yeah.
good.
김치 갖다 주세요.
Excellent.
Thank you.
Excellent cooking.
야, 이게 한국이 잘하는 김치입니다. 김치. 김치 먹어보세요.
김치. 오케이, 김치.
Aleluya.
오, 김치도 잘 먹네요. 그레이스, 김치?
Yes.
오, you love 김치. <laughs>
Aleluya.
Agrandá, Susan. Agrandá la imagen, Susan. Agrandá la imagen.
Claro.
Agrandá, Susan. Sí, agrandá.
아.
Yeah, ahí. Bien, good, very good. Ahí.